자, <clears throat> 기말고사 대비 문제풀이 영상 네 번째입니다. 9번 문제 풀겠습니다. 그림은 어떤 동물 2N은 4라 그랬네요. 여기서 이제 왜 2N이에요? 얘하고 얘하고 상동염색체고 얘하고 얘하고 상동염색체죠? 그래서 상동염색체가 같이 이렇게 한 세포 안에 쌍으로 들어있으면 우리는 그걸 2N이라고 표시하죠. 그리고 염색체는 하나, 둘, 셋, 넷. 2N은 4입니다. 정상적인 체세포 그림이 여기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염색체 이상이 일어난 게 요 두 개인데, 일단 그림에서 보면 상동염색체의 크기가 여기가 짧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또 길어지고 하는 이런 모습의 차이가 있네요. 숫자는 이상이 없으니까 요거는 생김새가 이상이 있는 구조 이상인 걸 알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보면 가번 같은 경우는 요 왼쪽에 있는 두 개의 상동염색체가 문제가 생겼네요. 오른쪽 두 개는 정상과 비교해서 아무 문제가 없죠. 여기 보면은 지금 제일 위에가 A인데 B가 어디 갔나 없어요. 그러니까 이 B가 빠져나갔으니까 뭐예요? 결실이 일어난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CD의 순서가 어떻게 뒤집어졌지? 이건 뭐라고 그래? 역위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결실과 역위가 동시에 일어난 그러한 염색체 이상이고요. 다음에 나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ABC가 없어졌는데 얘가 어디로 가서 붙었어요? 전혀 다른 염색체. 지금 얘하고 얘하고 상동이고 얘하고 얘하고 상동인데 이들 둘은 비상동이죠. 비상동. 여기 보면 요 염색체에 들어있는 유전자가 여기는 ABCD인데 여기는 QRST로 전혀 다른 유전자가 들어있잖아요. 이거 비상동 염색체니까 서로 다른 유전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이 비상동 염색체 간에 이렇게 서로 염색 분체가 이동하는 것, 서로 주고받는 것, 이걸 뭐라고 그래? 전좌라고 그래. 그죠? 자, 다음 나번 보면 염색체 이상은 핵형 분석을 통해 알 수 있다 그랬는데, 이런 구조 염색체 이상은 아까 얘기했지만 구조 이상과 수적 이상이 있다 그랬는데, 수가 하나 부족하거나 많거나 또는 생김새가 이렇게 잘려나가거나 이런 건 다 염색체의 구조를 관찰할 수 있는 핵형 분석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따라서 답은 뭐예요? 5번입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태아의 핵형을 나타냈다 그랬는데 쭉 서로 상동염색체끼리 짝이 짝 맞는데 21번 염색체가 짝이 안 맞네. 그죠? 그 다음에 성염색체가 XY니까 이거 뭐예요? 남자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21번 염색체가 이렇게 하나 더 숫자 많은 거를 우리는 무슨 돌연변이? 이수성 돌연변이인데 21번 염색체가 많은 22수성 돌연변이는 어떤 증세가 나타나요? 다운 증후군이 나타나죠? 그래서 기역은 맞네요. 다음 니은 태아의 색맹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그랬는데 색맹은 이거는 뭐예요? 유전자 돌연변이야. 그렇죠? 염색체의 모양이나 숫자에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유전자 이상에 해당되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염색체의 형태에는 아무 이상이 없죠. 즉 핵형 분석으로는 핵형 분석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유전자 이상은 염색체 이상만 핵형 분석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니은 틀렸네요. 자, 감수분열 시 성염색체의 비분리가 일어났다 그랬는데 21번 염색체가 성염색체가 아니죠. 얘는 상염색체예요. 아까 얘기했던 요 XY 요게 바로 성염색체입니다. 따라서 디귿도 틀렸네요. 따라서 답은 1번 되겠습니다. 다음 11번입니다. 희귀한 유전병을 가진 한 남성. 여기가 요 남성이 유전병이라고 그랬네. 예, 정상 동형접합, 여기 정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동형이라고 그랬어요. 동형접합이 뭐예요? 동형, 상동염색체의 대립유전자가 이게 똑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는 경우, 또는 small a, small a, 성염색체 같은 경우는 뭐 XX 또는 X 다시, X 다시 이런 경우가 있겠지. 그렇죠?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남녀 각 2명씩 4명의 자손을 낳았다. 그림은 이 가족의 가계도이며 질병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는 자손이 이 질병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는 표시하지 않았다. 지금 여기 보면 이런 표시가 있죠. 네모에 색깔 칠해져 있는 것이 질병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낸다 그랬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볼까요? 다음 유전 형태에 대한 각 자손의 형질 여부를 그림으로 나타내시오. 이 유전병이 상염색체에 있는 열성 형질의 유전 형태를 나타낼 경우 어떻게 되겠냐 그런 얘기인데, 지금 아까 요게 유전병이라고 그랬지. 아버지가 유전병이야. 그렇죠? 열성이라 그랬는데 열성이면 어떻게 돼요? 열성이면 상염색체에 있는 것의 열성이면 상염색체는 남녀의 구분이 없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small a, small a, 그죠?
아까 여기가 동형접합이라 그랬는데 얘하고 표현형이 다르니까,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표현형이 다르니까 당연히 얘는 뭐 우성이겠죠. 그러면 얘가 동형접합이니까 large A large A 그러겠네. 그러면 자손은 여기에서 반 small a밖에 없죠. 여기에서 반 large A밖에 없죠. 그러니까 다섯 자식들은 전부 large A small A야겠지. 따라서 표현형이 전부 뭐야? 우성이어야 돼. 지금 그대로 놔두면 바로 1번의 답이 되겠네. 그죠? 자식에게는 유전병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다음 이 유전병의 X연관 우성형질, X연관이라고 하는 건 이 유전병 유전자가 X염색체에 위치하면 그런 얘기예요. X염색체에 위치했을 때 우성형질이, 예? 우성형질. 그러면 우리가 이제 X염색체의 우성을 X로 표기하고 열성을 X-로 표기를 해봅시다. 그러면 요 아버지는 X염색체가 하나니까 X 어떻게? 지금 유전병이 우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X, Y. 그러면 여기 엄마가 동형접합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X 다시 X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엄마가 지금 여기가 엄마의 형질이 열성이 되겠네. 그렇죠? 아버지 형질이 우성이고. 자, 그렇다면 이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일 경우는 아버지가 틀림없이 Y 염색체 줘야 아들이 되죠? 그리고 엄마한테 X 다시 받아야 되는, X 하나 받아야 되는데 엄마가 X 다시 X 다시 되니까 나올 수 있는 건 X 다시밖에 없어요. 그러면 자식은 어떻게 전부 X 다시. 따라서 엄마의 형질과 아들의 형질이 똑같아야지. 그렇죠? 다음에 딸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X를 반드시 줘야 딸이 되는 거지. 엄마는 X 다시를 줄 수밖에 없다 그랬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X가 우성이라 그랬지? 우성이면 어떻게 해? 얘는 유전병이니까 여기가 색이 칠해져야겠지. 예? 이렇게 되겠죠? X연관이 되어 있으면, X연관 우성형질이면, 자, 나온 김에 X연관 열성형질일 때 한번 해볼까요? 문제는 없지만 어떻게 돼요? 열성형질이면 어떻게 돼요? 아버지가 X 다시 Y라는 거지. 그러면 엄마는 우성이니까, XX 동형접합이니까 그러면 아들은 전부 어떻게 돼요? 아버지로부터 Y 받고 엄마로부터 X밖에 받을 수 없으니까 똑같지 이렇게. 그 다음에 딸이면 어떻게 돼요? 아버지가 X 다시 줘야 되고 엄마가 X 주니까 X가 우성이니까 열성 형질은 만약에 X 다시가 열성 형질이라면 딸도 아들도 모두 어떻게 어머니 형질이 같은 정상이 되겠네. 그죠? 다음 Y연관 형질이라고 그럴 때 어떻게 되겠냐 그런 얘기인데, Y염색체에 위치한다면 어떻게 돼요? 유전병 유전자가 이건 뭐 금방 알 수 있죠. Y 유전자는 아버지만 가지고 있고 아들을 낳을 때 이 Y가 전달되지. 그죠? 어? 따라서 어떻게 돼요? 아들에게, 아버지에게 나타난 건 아들에게 그대로 나타나야지. 어? 간단합니다. Y연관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기말고사 대비 문제풀이를 잘 해봤어요. 오늘 일요일이라 공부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 다행히 여러분들 힘든 걸 아는지 푹푹 찌는 더위가 아니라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준비 잘해서 이번 기말고사 잘 보시기 바랍니다.